게이밍 기어 채널 홈타건.
반갑습니다. 홈타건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제품은 세 번째 바이퍼, 바이퍼 미니입니다. 바이퍼는 레이저가 신작 보따리를 풀기 전에 첫 번째로 칼을 갈고 나왔던 야심작이었는데 더 작아진 쉐입과 거품을 뺀 가격으로 미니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요즘 레이저를 보면 대칭이던 비대칭이던 무선이던 그냥 모든 라인을 싹 깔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기존의 바이퍼의 길이나 크기가 조금 부담되었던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반가울 수가 없을 텐데 변경된 스위치와 달라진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랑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의 바이퍼보다 작아진 것 외에는 쉐입은 동일해 보이고 가장 눈에 띄는 건 사이드에 고무 마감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크기가 작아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쥐어잡기에는 좀 더 수월하고 사이드 굴곡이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지만 처음에는 적응이 조금 안 되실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다 보면 큰 불편 요소로 작용하지는 않지만 데스애더 V2에 적용되었던 일체형 미끄러움 방지 패턴을 넣어주었으면 좀 더 완벽에 가까웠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기존의 바이퍼 울티메이트와 비교했을 때 높이는 미세하게 높아졌고 길이는 8.5mm 짧아졌고 좌우 너비는 4.1mm 좁아졌습니다. 그냥 육안으로 봐도 확연히 작아진 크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바닥면을 보시면 기존의 바이퍼 유선 버전과 같은 빌드의 피트로 위아래 두 개의 센서부의 작은 피트가 있습니다. 온보드 메모리는 지원되지만 단일로만 지원되기 때문에 프로필 전환 버튼은 없어졌고 underglow RGB chroma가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봤을 땐 은은한 포인트 정도이지만 감성 챙겨주면서 61g이면 만족스러운 결과물인 것 같습니다.
와우.
이번 바이퍼 미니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오른쪽 사이드 버튼이 없어졌다는 점입니다. 사용자들의 니즈가 반영된 것 같고 작은 불편이라도 개선하려는 노력이 만족도를 한층 높여준 것 같습니다. 케이블은 바실리스크 V2만 두껍고 바이퍼와 바이퍼 미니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일반 paracord보다는 유연성은 떨어지고 케이블은 무게중심만 뺏지 않고 번지대에 거치했을 때 간섭만 크게 안 느껴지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홈타건님은 맨날 케이블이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썼을 땐 좋은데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패드가 아닌 조금 미끄러운 바닥에서 극단적으로 테스트한 점도 있긴 하지만 패드는 패드마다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케이블이 이 정도는 돼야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준이 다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위치는 이번에도 7000만 번의 내구성의 광축 스위치가 탑재되었습니다. 기존의 바이퍼 유선과는 클릭감의 차이가 조금 있고 나머지 모델들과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스위치란 게 버튼부에 전달되는 무게에 따라 소리가 달라질 수 있고 하우징이 작을수록 정갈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순순히 스위치 감만으로는 바이퍼 유선 말고는 모두 비슷하고 앞서 말씀드린 차이점 정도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는데 센서가 어디서 많이 보던 성능이죠. 저는 온라인 타건샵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피드백을 하루에도 몇십 건씩 받고 있는데 라이벌3 센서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LOD는 센서가 인식하는 최대 거리를 뜻하는데 LOD 값이 높으면 팜클로나 팔에임 쓰시는 분들은 무관하지만 클로에 손목 aim 하시는 분들은 헤드에 맞춰야 하는 초정밀한 작업에 제한이 있을 수 있고 좌우 뒤돌아서를 할 때 나는 두 번 돌리면 어느 위치에 갖다 대는데 센서가 표면을 잇고 다시 화면이 돌아오는 FPS에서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테이프 트릭으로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트릭 없이 라이벌3는 CD 2장에서 인식했고 바이퍼 미니 역시 CD 2장 인식했습니다. 카이는 자체적으로 빛 반사를 줄여줘서 CD 1장에서만 인식했습니다. 물리적으로는 테이프 트릭으로 라이벌3 바이퍼 미니 CD 1장으로 맞출 수 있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시네스 3.0에서 보정, lift off 범위를 1로 맞추시면 CD 1장 부분 인식할 정도로 낮출 수 있습니다. 바이퍼미니 전반적인 내용 살펴봤습니다. shape 좋고 전체적인 품질, 가격 대비 우수하고 개인적으로 바이퍼 유선 가격으로 출시했어도 저는 shape이 먼저이기 때문에 구매했을 것 같습니다. 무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이저의 행보를 봤을 때 바이퍼 미니 무선을 안 내놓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존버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유무선 안 가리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눈으로 보는 홈타건 shape 비교 함께 해주시고 소프트웨어로 LOD 낮추고 in-game 과연 어떨지 봐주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밤을 새서 목소리가 슬슬 갈라지기 시작해서 aim 테스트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홈타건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게이밍 기어의 인싸가 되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염!